아, 이거 내가 탱커 해야 될 것 같은데. 자, 탱커 할게요. 이건 어쩔 수가 없다. 탱커 해야 돼.
상상력이야말로
어떻게 탱커가 없는데 공격인데.
방벽 전개. 화물 수송 중.
이기려면 탱커를 할 수밖에 없어요. 부착당했어. <laughs>
시간 다 됐어.
빵. 이건 보호막으로 뭐 어떻게 안 되는구나.
가자. 다시 거대한 품속으로.
그냥 우리 다 무시하고 그냥 화물이나 운송하죠. 아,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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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 어디야?
不许走！
아, 옆이구나. <laughs> D였구나, D. 아.
움직이지 마세요.
가자. 다시 거대한 품속으로. 어디 순간 이동기가 있을 겁니다.
아이고.
방벽 생성.
겐지 죽여라. 겐지 죽여랑.
방벽 전개.
어디 갔지, 겐지? 아, 저 짜증나는데? 여기 한조? 죽이고.
잘했어요.
하하하. 이게 바로
밉시다, 밉시다. 밀어요, 밀어요. 우리 밀어요.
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?
시간 추가해야 돼. 시간 추가용.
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.
궁온. 2분 추가해요, 아저씨. 우와. 힐러 있어, 힐러 있어, 힐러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 뭐야? 우와.
방벽 생성.
아, 데미지 다 받았어.
화물 수송 중.
죽었, 죽었, 죽었. 죽었. 어딨어, 어딨어. 죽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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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. <laughs> 한 명 죽였다. IUDU? 누구지? 한조 죽이긴 죽였네요.
과학의 기적이랄까.
딱 저기까지만 점령하면은 이제 점령 뭐지? 살아나는 포인트도 가까워져가지고 괜찮은데.
어디 갔어?
반갑습니다.
아, 아줌마 너무 빨라용.
이게 우릴 보호할 겁니다.
너 있어. 죽여. 아, 얼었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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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영웅은 죽지 않아.
화물 고인.
사방에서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우리 화물 밀죠. 화물 밀죠. 아, 너무 멀어. 저기까지 딱 점령하면 되는데. 뭐, 여기까지 와, 왜? 죽여버려. 얘도 죽여버려. 어디야? 아, 근데 이거 쓰고 밀기엔 좀 그런데? 우리 팀 아무도 없네?
실례했습니다.
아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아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여긴 아니야. 어디지? 여기 있다.
자, 이제 방벽 쪽 밀기종이죠?
여기 있다. 시메트라 죽어라.
뛰어들어서
죽어라. 어. <laughs> 트레이서를 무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쟤 너무 잘 도망간다. 일단은 점령했으니까 부활하는 곳이 가까워졌죠? 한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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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 죽여, 한조 죽여. 죽여, 한조. 어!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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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피 없나? 없네요. 힐, 힐.
씁쓸하군요.
이 잘못 썼다.
혹은 최후의 수단이라고 생각하는
아, 시메트라 짜증나. 죽어. 그냥 죽어. 그냥 죽어.
유요.
<gasps> 아, 오, 루시오 궁 대박. 아! 아, 저 탱커임, 탱커임. 저 탱커임.
방벽 전개.
어디 갔어?
오케이, 오케이. 여기 뭐 누구 있나? 제가 더 세요. <laughs> 남자의 싸움인데?
내가 잠시 상황을 일어나.
<laughs> 남자의 싸움. 아, 잠시만. 총알, 총알, 총알. 오케이.
적대적 대상 제거.
남자의 싸움이야, 남자의 싸움.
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.
죄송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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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아.
방벽 생성.
좋아, 좋아. 한조! 한조만 바라봐.
방벽.
<laughs> 위도우나 한조 할 때 이런 애들 진짜 짜증나던데. 들러붙는 애들. 어디야, 어디야? 죽어.
화물 수송 중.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.
아이고. 좋아, 좋아, 좋아.
증거에 따르면.
끝! GG. 아, 괜찮았다. 탱커로 바꾼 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. 바꾸길 잘했다.
최고의 플레이.
파라. 와, 짱이다. 이거 잘했다. <laughs> 오, 이거 진짜 잘했는데, 이거는? 그래도 탱커지. 주는 건 탱커지. 한 판 더, 한 판 더.